자, 우호라는 게요. 우호라는 게 thin gel bag. 자, 젤로 만들어진 그런, 자, bag 하면은 가방 아니라 봉투로도 쓰이죠. 작은 얇은, 자, 아주 얇은 젤 봉투래요. 그런데 which is made of 뭐로 만들어진 젤 봉투인가요? 바로 해초로 만들어진 젤 봉투죠. 자, be made of 뭐뭐로 만들어진. 자, 이거 해초죠, 해초. 해초로 만들어진 젤봉투입니다. 자, 그것은 이 우호라는 것은 자, biodegradable 자연 분해가 되고요. 자연 분해가 되고 그리고 안전합니다. 뭐에 대해서요? 바로 인간의 소비에 대해서요. 그러니까 인간이 소비라는 거는 즉 먹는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먹는 것에 대해서 안전하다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자연 분해가 되면서 인간이 먹는 것에 대해서 안전합니다. 자, 그래서 once 주어 동사 나오면 일단 주어가 동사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일단 물이 그 안에 있는 물이 먹어지면요, 소비가 되면요. 그러면은 이 우호라는 게 can be thrown away. 자, 어떻게 되냐면은 안에 있는 물이 소비가 되면은 먹어지면은 이 우호는 1 버려지거나 혹은 2 먹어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be 다음에 자, 이렇게 pp가 두 개가 나왔네요. 버려지거나 먹어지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it reportedly only costs, 자, reportedly 하면 보고에 따르면, 그것은 보고에 따르면은 자, cost가 동사예요. 동사. 뭐뭐의 얼마만큼의 비용이 들다. 그래서 그것은 얼마만큼의 비용이 드나요? 2센트만큼의 비용만 든대요. 뭐 하기 위해서요? 만들기 위해서요. 자, 그래서 만드는데 2센트만 듭니다. 비용이 듭니다. In addition, 게다가 anyone can easily make this water container in the kitchen. 자, 누구든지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물 용기를요. 어디에서요? 그들의 부엌에서. 그 안에서 이제 making 우호 has a climate benefits. 자, besides 하면 게다가죠. 게다가. 자, 게다가 그래서 만드는 것이요. 뭐를요? 이 우호를 만드는 것은 자, 기후적인 그런 이점도 있다 이거죠. 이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누가 뭐 하기 때문에요? As it does not cause 하면 야기하다죠. 누가 야기하기 때문에요. 자, 뭘 야기하지 않나요? CO2의 자, 이거 배출이죠.
CO2 배출을 야기하지 않기 때문에요. 그런데 어떤 배출이냐면은 that a bottle manufacturing process does. 자, 배출은 배출인데, 아, 과정은 배출은 배출인데, 자, 병의 제조죠. 이거 과정이죠. 병 제조 과정이 요것은 배출하다, 아, 야기하다. 자, cause 여기 야기하다. 자, 그런데 요 병 배출 과정이 야기하는 그런 CO2의 배출을 얘네는 야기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 명사 다음에 that 나오고요. 주어 동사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다. 요 앞에 that 나오면 주어가 동사하는, 그 앞에 명사 나오면 명사 꾸며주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CO2 배출은 배출인데 어떤 배출이냐면은 병 제조 과정이 야기하는 그런 배출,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배출을 야기하진 않는다는 거죠. 자, 그리고 there are many other creative environmentally eco-friendly ideas. 아주 창의적이고 친환경적인 생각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가 있어요? Chicken feather based plastic or plastic foam which is made from milk or clay. 자, 두 가지가 나왔네요. 1 혹은 2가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chicken feather based. 자, 이거 깃털이죠. 닭 깃털 요거 기반의 플라스틱. 닭 깃털 기반의 플라스틱이거나 혹은 플라스틱 foam인데 어떤 거냐면은 뭐로 만들어진 건가요? 자, be made from, the be made of랑 마찬가지로 뭐뭐로 만들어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밀크나 점토로, 우유나 점토로 만들어진 플라스틱 foam 요 두 가지와 같은 그런 아주 creative하고 친환경적인 그런 생각들이 있다 이거죠. 게다가 in addition, 게다가 other small efforts we make in our daily lives, 우리가 자, 어디에서요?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매일매일의 일상에서 만드는 그런 다른 작은 노력들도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 이거죠. 예를 들어서 we can use our own, 우리 자신의 personal refillable water bottles. 리필 가능한 개인 물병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뭐 하는 대신에요? Instead of ing 나왔죠. 뭐 하는 것 대신에 buying disposable 하면 일회용이란 뜻이에요. 일회용 플라스틱 생수를 사는 것보다는요. 자, 또한 we can also bring our own. 자, 우리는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디로요? To the market, 마켓으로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재생 가능한 봉투를 마켓으로 가져가고서 뭐라고도 할 수 있나요? Say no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요? Plastic bag에 대해서요. 비닐봉투에 대해서요.
자, 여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with 목적어 분사구문 또 나왔죠. with combined together. 자, 이번에는 근데 뭐가 나왔냐면요. 자, 그 사이에 all these ideas and efforts가 나오고서 그 다음에 pp가 나왔어요. 여기 pp가 아까랑은 다르죠. With 목적어 ing가 나오거나 pp가 나올 수 있습니다. 둘 다 분사예요. 얘는 현재 분사고 얘는 과거 분사인데 해석은 얘는 자, 목적어가 뭐뭐 하면서, 얘는 목적어가 뭐뭐 되면서. 자, 그러니까 누가 뭐 하면서요? 자, 요 이 모든 생각과 노력들이 결합되면서죠. combine 하면 결합하다니까 결합, 함께 결합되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 모든 생각과 노력들이 함께 결합이 되면서 우리는 줄일 수 있습니다. 뭐를요? 총양을요. 뭐의 총량이에요? Plastic waste, 플라스틱 폐기물의 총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